아이씨.
목표 표시.
어? 아, <laughs> 씨, RP.
아군이 당했다.
이게 안 움직여도 맞네.
승리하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다. 거기까지다. 이제 자유를 만끽할 차례다.
나이스.
잘했다.
<clears throat> 잡을 수 있을까? 뒤에 한 명 더요. 오른쪽에.
응.
두 팀이요.
이동한다.
아이, 탄이 없다.
안에 아,
여기 한 명 내려왔어. 주핑.
네.
조심해야 돼.
아, 맞았어. 맞았어. 너무 개활지였어. 올라온다. 아, 오늘. 확산이라도 쏠걸. 아, 주핑이 한 명 더 있구나. 뒤에 있어요. 조심해.
아이씨.
지면 끝이다. 이제 자유를 만끽할 차례다.
아이씨, 보이지도 않았네.
귀환한다.
그쵸.
적이 작전 지역으로 강화한다.
얘는 뭐야?
아, 헬기 타고 넘어오기도 좀 이상해.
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.
형, 그냥 헬기 타고 빠지세요.
지면 끝이다.
아, 커리도 애들 많을 것 같은데.
이쪽에 있어, 이쪽에.
예. 아우! 와, 이렇게 안 맞아. 그렇게 여기
아이씨.
2층에 올라갔어요.
응.
아, 이렇게 내려올 텐데?
아이씨.
<laughs> 둘이네?
두 명이나 하지 마.
아, 딴 팀이구나.
적을 제압하거나 목표를 점령하라.
패키지 안 떨어져.
다시 전장으로 보내주지. 잘했다.
나이스.
조심해, 적이 강하다.
깜짝이야. 어, 위에, 위에.
아이씨. 내려올 거야, 조심해.
네.
온다, 왔다, 왔다, 왔다.
아, 왜 안 보여? 아, 또 딴 팀이구나.
간발의 차로 졌다.
뭐야, 얘네. 왜 이렇게 많아?
맞았다.
어?
<laughs>
내렸어.
어, 뭐야.
뭐야, 뭐야.
으씨.
목표 표시.
두 명, 두 명.
서둘러 치료.
양각. 아, 양각, 씨. 아, 빨리 갈걸. 아이, 바보. 나이스. 심박 한 번만 더.
아니, 아까 있었어. 하나였어. 어, 왼쪽에 있네. 온다, 온다.
앞에 여기 있다. 나이스. 짱추, 짱추, 짱추. 에이. 온다, 온다. 뒤에, 뒤에. 아.
와우, 씨, 언제 온 거야? <laughs> 소리 들리긴 했는데, 씨, 왜 앞으로 들렸지?
그니까. 아이, 잡았는데, 깜빡했는데. 내려갔어, 밑에 내려갔어요.
응.
온다, 온다.
수류탄 투척! 살 수 있어. 조금만 버텨.
올라온다, 올라온다. 아!
어, 아씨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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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까비. 아이씨. 나 피했어야 되는데.
끝이다. 네 차례다. 지옥을 선사해줘라.
와, 씨. 되게 세네, 이거. 몇 발 안 맞았는데.
아, 걔 어디 갔지? 들어가네. 못 잡았는데.
가스가 온다.
아, 여기 있다.
움직인다.
뛰어 들어가. 내가,
저 안에 있어. 저기 있어, 저기.
아, 저기도 있다.
아, 잘 쏜다.
어, 아, 씨.
얘네 걔 다른 애네.
아, 한 명인 줄 알았어.
아까 도망가면 죽었나봐요, 얘네.
지옥을 선사해줘라. 다시 전장으로 보내.
아이고, 씨, 이런 엄폐, 엄폐. 에이, 아까비, 씨.
네 차례다. 지옥을 선사해줘라.
다시 전장으로 보내주지. 적 발견!
오씨, 아이씨. 이 새끼, 와. 아, 정적 쓰고 왔구나.
탄이랑 있다, 돈도 있다.
응.
옥상. 응? 돈 아니네.
또, 아이씨, 미치겠다.
조심해.
아우, 씨.
어? 발소리. 앞에, 앞에.
진짜.
까비.
당장은 패배했지만 우린 다시 돌아올 거다.
아, 이게 웬 떡이냐, 그랬더니.
난
왔어, 왔어. 한 팀 왔어.
왔어. 와!
적이 공격한다.
와! 그래도 갑바는 어느 정도 깼는데.
아, 내려갔어, 내려갔어. 올라온다, 올라온다.
아이씨.
아이, 이런, 씨.
아, 쟤도 하나 쓰러져 있었구나.
하지만 지면 모든 게 끝이다.
까비, 까비. 아, 좀 나중에 살릴 거야. 정비하고.
다시 전장으로 보내.
<laughs> 아이씨, 못 봤네.
찍어. 옥상, 옥상, 옥상. 파란 건물 옥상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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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둘, 둘, 둘이에요, 둘, 둘.
아이씨. 진짜, 씨.
뒤에 있었네.
승리의 어머니다. 더 노력하도록.
다시 간다.
여기, 여기. 어, 앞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잡았어요? 아, 쓰러졌구나. 자부하는 거 아닌가? 어. Nice! Nice, nice. 우와. 바로 옆 건물 들어가야 되지 않아요? 어. 나이스. 아쉽네. 앞에 있다. 앞에. 어. 수류탄, 수류탄. 두 개 다 던져, 그냥.
가스 접근 중.
어, 뭐야?
옆에, 옆에, 아.
10위 안에 들었군.
아, 내 템.
패배는 승리의 어머니다. 더 노력하도록.
진짜.
까비.
두 명이었구나.
망했다.
옆으로 올라갈 수 있어.
어? 와, 죽었어.
어, 뭐야?
<laughs>
시다. 네 차례다. 지옥을 선사해줘라.
아, 왜 거기다 던지지?
실력의 경사를 보여줬군. 곧
팀이야, 두 팀 지금.
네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아, 얘 나 보이는구나.
갑박했어.
축하.
어, 아이씨, 이럴 줄 알았다, 씨.
어? 형, 방벽.
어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 아이씨. 왼쪽, 왼쪽, 왼쪽.
와, 씨.
목표 표시.
아, 나 이런. 아.
이제 믿을 건 너뿐이다. 임무를 완수하라. 잘 들어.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갈 수 있지만 지면 끝이다.
우리. 나이스.
죽는 건 너다.
네. 살리겠다, 살리겠다. 위에서, 위에서. 나이스. 한 명 더? 아래에 있나?
빠졌는데, 쟤는?
어, 아이고, 까비, 까비.
아, 아깝다, 씨.
얘가 상당했군. 하지만 복수할 거다.
총알도 없고. 힘들었어.
아스바리아스.
작전 지역으로 강화한다.
뭐야, 이 새끼. <laughs> 안 돼.
잘 들어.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갈 수 있지만 지면 끝이다. 네 차례다. 지옥을 선사해줘라.
와, 이게, <laughs> 씨, 미치겠다.
최선을 다했다. 이제 복귀하라.
예, 에이, 에임이 에임.
패배했지만 최선을 다했군.
수고하셨어요.